월요일은 서해안 지방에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 비는 오 밀리미터 이내로 약하게 오겠고요. 대부분 해상에 내려진 풍랑특보는 오전 중 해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침까지는 바람이 강하고 파고가 매우 높아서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계속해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음력 이월 오일의 바다정보입니다. 다음 소조기는 목요일에 시작되겠는데요. 점차 조차는 작아지고 물살의 세기도 약해지겠습니다. 지역별 고조 시간은 안흥 보시겠습니다. 고고조는 공육 시 이십육 분에 육백삼 센티미터로 저조 때와 오백삼십팔 센티미터의 차이를 보이겠습니다. 물결은 서해안이 영 점 육 미터, 남해안 일 점 팔 미터, 동해안 이 점 사 미터로 다소 높겠습니다. 수온은 작년 이맘때와 비교했을 때 비슷하거나 높은데요. 그중 제주가 십육 점 오 도로 가장 따뜻하겠습니다. 다음은 조류 정보입니다. 천수만은 십삼 시 십구 분에 약 삼 노트로 흐르겠는데요. 유향은 북쪽입니다. 끝으로 인천항의 항만 해양지수입니다. 안정적인 해황에서 하역 가능하겠는데요. 잔잔한 파고와 해면에 잔 물결이 생길 정도의 약한 바람이 예상됩니다. 다만 배가 다니는 협수로 쪽에서는 바람이 약간 강해지니까요. 안전운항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정보였습니다.